여러분, 오늘 영상 놓치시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제가 최근에 한 기업을 정말 집요하게 파고 들었는데요. 드디어 이건 무조건 오른다는 강력한 시그널 세 가지를 찾아냈어요. 바로 일동홀딩스입니다. 에이, 이미 많이 올랐잖아요 하시는 분들 딱 오 분만 집중해주세요. 여러분이 보고 계신 건 빙산의 일각이에요. 오늘 저는 남들이 못 보는 빙산 아래 거대한 몸통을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이 주식이 단순한 급등주가 아니라 거대한 성장의 서막을 열고 있는 이유를 제가 직접 찾아낸 근거들로 조목조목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그널, 바로 돈의 흐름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죠. 주가의 방향을 가장 먼저 아는 건 결국 똑똑한 돈, 즉 기관 투자자와 외국인이에요. 제가 최근 한 달간의 수급 데이터를 쭉 분석해봤는데 정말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한 달 내내 팔거나 관망하던 이들이 갑자기 약속이나 한 듯이 동시에 입질을 시작한 겁니다. 그것도 오십이 주 신고가를 뚫어내는 아주 중요한 시점에서 말이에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냥 한번 사볼까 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그들만 아는 무언가가 터지기 직전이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개인들이 이제 너무 올랐나 하고 던지는 물량을 이 선수들은 웃으면서 전부 받아내고 있는 거죠. 그럼 대체 이 똑똑한 돈들은 뭘 보고 이렇게 자신 있게 베팅을 시작한 걸까요? 그 답이 바로 두 번째 시그널에 있습니다. 요즘 전 세계 제약 바이오 시장이 뭐 하나 때문에 완전히 뒤집어진 거 아시죠? 바로 먹는 비만약 지엘피 원입니다. 화이자 같은 글로벌 공룡 기업들이 이 기술 하나 사려고 무려 구조 원을 퍼붓는 그야말로 쩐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샅샅이 뒤져봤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엔 이런 대박 기술을 가진 회사가 없을까 하고요. 그리고 찾아냈습니다. 바로 일동홀딩스의 핵심 자회사 일동제약이에요. 근데 그냥 우리도 만들어요 수준이 아닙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먹는 방식의 저분자 지엘피 원 신약을 임상 단계까지 밀어붙인 회사가 바로 여기입니다. 국내 유일, 이 단어의 무게가 느껴지시나요? 이건 대체 불가능한 독점적 가치를 시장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데이터는 더 미쳤습니다. 임상 일상에서 체중 감소율이 무려 구 점 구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건 글로벌 빅파마인 릴리나 로슈의 약보다 훨씬 뛰어난 수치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숫자로 증명해 버린 거예요. 시장에서는 이 기술 하나만 팔아도 최대 사조 원의 가치가 있다고 평가합니다. 지금 일동홀딩스 시가총액과 한번 비교해보세요. 아직 주가에 제대로 반영조차 되지 않은 어마어마한 보물을 숨기고 있는 겁니다. 스마트머니, 즉 선수들이 이걸 보고 가만히 있었을까요? 절대 그럴 리 없죠. 그럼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 신약 기대감은 좋은데 회사가 돈은 버나? 저도 그게 가장 궁금해서 재무제표까지 다 뜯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퍼즐 조각을 찾아냈죠. 바로 실적 turnaround입니다. 그동안 신약 개발에 돈을 쏟아부으면서 실적이 발목을 잡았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번 삼 분기 드디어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흑자 전환에 성공! 이건 단순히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미래성장 동력이라는 강력한 엔진에 이제는 안정적인 본업이라는 튼튼한 바퀴까지 달았다는 뜻이죠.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똑똑한 돈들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들이 본 것은 사조 원짜리 압도적인 신약 가치였으며 심지어 회사의 본업마저 튼튼해졌습니다. 이보다 완벽한 투자 스토리가 또 있을까요? 한마디로 일동홀딩스는 지금 스마트머니의 유입, 대체 불가능한 신약 가치, 펀더멘털의 turnaround라는 세 박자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며 폭발 직전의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어요. 오십이 주 신고가는 끝이 아니라 거대한 상승의 출발을 알리는 신호탄에 불과합니다. 데이터가 이렇게 명확하게 가치를 증명하고 있는데 투자를 망설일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이 기업의 미래 성장 가능성에 강력하게 베팅해야 할 시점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비만 치료제라는 테마가 움직일 때 주인공인 일동홀딩스만 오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런 대장주가 질주를 시작하면 그 뒤에는 숨겨진 수혜주들이 반드시 나타나기 마련이죠. 일동제약의 핵심 원료를 공급하는 회사는 어디일까요? 임상을 대행해주는 회사는? 이 거대한 흐름에 함께 올라탈 제이, 제삼의 일동홀딩스는 과연 어디일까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후속 수혜주까지 찾아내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자세한 내용을 담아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한 가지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바로 실시간 주식시장 이슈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제 개인 텔레그램 채널인데요. 구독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채널인데 앞서 말씀드린 이제 저점에서 올라가는 종목 정보들 입장과 동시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 채널에서는 국내외 주식시장 흐름부터 당일 이슈 종목, 주목할 뉴스들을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초보 투자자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차트 분석이나 각종 테마 정보들도 한눈에 보기 좋게 그림과 함께 정리해두었기 때문에 정말 출근길이나 퇴근길, 쉬는 시간 하루에 딱 십 분만 투자하셔도 지금 시장의 흐름과 내가 어떤 방향으로 투자해야 할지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이 채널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좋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처럼 예측이 어려운 시장에서 방향을 제대로 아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혼자가 아닌 함께라면 더 안정적이고 현명한 투자가 가능할 거예요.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꼭 응원하겠습니다.